자, 그렇게 조희대 목줄에 찢재명도 윤석열도 뭐다? 형사재판 일, 이, 삼심이 다 목줄이 잡혀있다. 여러분 맞지요? 결국 조희대는 뭐다? 내각제 개헌 세력의 앞에 서 있을 뿐이다. 이낙연이도 지금 내각제 개헌하면서 외치 대통령을 하고 싶은 거예요. 김동연이도 마찬가지예요. 자, 여러분, 이재명이가요, 대장동 재판 세 번째 불출석을 해서 과태료 오백만 원을 받았답니다. 뭐다? 꼴리, 꿀리는 게 있으니까. 안 그래요? 당당하면 나와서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. 증언을요, 증인을요, 세 번이나 거부해서 오백만 원 과태료를 추가됐대요. 삼백만 원도 받고. 이제는 뭐다? 감치, 유치장에 가두는 거, 또는 강제 구인이 가능하다는 거. 자, 주권자인 국민이 명령한다. 과태료 삼백만 원 받고 증인 출석 안 하고, 오백만 원 받고 증인 출석 안 하면서 법치를 어기면서 모범이 되지 않는 찢재명이를 즉시 강제 구인하고 감치하고 구속하라! 구속하라! 구속하라!